안녕하세요. 거제 땅 토끼입니다. 매물번호 B-116. 매물의 소재지는 거제시 거제면 내간리에 위치한 소형 토지입니다. 공부상 지목은 답이며 현황상 유실수 나무들이 심어져 있습니다. 토지의 평수는 85평이며 도로와 접해 있습니다. 지형의 높이는 평지이며 형상은 사다리형 모양입니다. 주변은 농경지와 주택 몇 채가 형성되어져 있습니다. 토지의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 40%, 용적률 100%인 지역입니다. 거제면은 고현동과는 20분, 통영시까지는 30분 정도 소요되며 작은 생활권인 거제면과는 7분 거리입니다. 농막과 작은 텃밭 용도로 사용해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바닷가와도 가깝고 시내권과도 가까운 위치로 텃밭 농사하기 좋은 위치입니다. 매매 가격은 5200만 원입니다. 거제 땅 토끼에게 큰 힘이 되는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